안녕하세요. 차선생의 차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찻잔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특이하죠? 이건 제 새로운 차칙입니다. 차 이렇게 큰 행사 같은 데 가서 쓸 때 이렇게 쓰려고 차칙을 하나, 큰 걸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 왜 오늘은 제목이 찻잔이냐면, 제가 최근에 금강경이라는 불경을 이렇게 읽어보고 있는데, 거기서 한 가지 이렇게 드는 생각이 있어서 한번 어, 찻잔이라는 이야기로 어, 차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찻잔이라는 거는 저희들이 어, 주인이 없습니다. 차를 내주는 사람이 주인이지 않느냐 그러는데, 찻잔은 어, 차를 소유하고 있는 그 찻잔 주인은 그 찻잔으로 차를 마실 기회가 자신의 팽주잔 외에는 거의 드뭅니다. 모든 사람들이 같이 마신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그 찻자리에 그 시간이 지나면 또 그 찻잔은 주인이 바뀝니다. 그래서 항상 내 찻잔, 내 찻잔 하지만 그 찻잔은 어, 주인이 없습니다. 단 그 차에 담긴 차를 마시고 나면 그 찻잔은 어, 또 주인을 바꾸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차를 마시고 찻잔에 담겼던 차를 마시고 때까지가 자신의 찻잔이고, 그것을 마시고 나면 그 찻잔은 단지 내가 마신 차가 담겨있던 그릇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 방편적인 말에서 어, 강을 건너고 나면 뗏목을 버리고 가야지 그 뗏목을 등에 들고 갈 수는 없다라는 얘기들을 종종 하기도 하나 봅니다. 그래서 찻잔도 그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러한 주제로 어, 찻잔에 대한 얘기를 어, 해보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차를 찻잔에 부어서 그 차를 한 잔 마시고 나면 그 찻잔에 담겼던 건 때로는 음, 녹차고, 때로는 오룡이고, 때로는 용정이고, 때로는 보이지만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일러서 그저 찻잔이라고 합니다. 그 차가 담겨있던 그 그릇에 어떤 차가 담겨 있느냐에 따라서 저희들이 느끼는 바, 차의 성품을 느끼는 바는 다르지만 그저 그거는 오룡찻잔이고 녹찻잔이고 이렇게 구분되어 있지 않고 그냥 하나의 찻잔에 불과합니다.
그렇게 하고 그 찻잔을 통해서 저희들은 다양한 차들을 마시고 그 차를 마시고 나면 어, 더 이상 그 찻잔은 자신이 마실 때까지 그 찻잔에 담겨져 있는 차의 의미일 뿐, 그것을 마시고 나면 그 찻잔은 다시 찻잔으로 돌아간다라는 것. 어떻게 보면 저희의 생활과 거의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고 그것을 생각을 통해서 무언가를 구현하고 나면 그 생각은 비워지고 다시 새로운 생각이 거기에 담기고 그 생각이 비워지면 그 생각이 구현될 때까지만 담겨 있는 우리 몸과 찻잔의 그 모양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사람처럼 음, 찻잔도 흙과 불과 바람과 물로써 빚어지고 그 사대로 이루어졌다는 점, 우리 몸과 비슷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무척 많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 찻잔에 그 담기는 차와 우리들 머릿속에 담기는 생각, 그리고 가슴에 담기는 마음, 이러한 것들은 찻잔에 비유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다우 여러분, 우리는 어떤 찻잔일까요? 찻잔에 작은 찻잔이지만 수많은 생각을 담아내고 그 생각들이 모이고 모여서 큰 한 잔 차를 이루듯이 큰 세상을 우리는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공교롭게도 찻잔을 통해서 서로 교우하고 나눔이라고 하는데, 저희들 생각과 마음을 서로 공유하고 서로 나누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찻잔과 같은 특성을 갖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찻잔, 다양한 찻잔이 있지만 그것은 잠시 차가 머물렀다 흘러가는 그릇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 찻잔이 아무리 이뻐도 그것을 소유하고, 그것이 아무리 귀해도 그것을 소유하고 영원히 자신이 가질 수 없다라는 것. 다만 찻자리에 앉아서 다른 이들과 차를 나누는 때 잠시 그 찻잔에 담기는 차를 마시기 위한 그릇일 뿐이라는 것. 어떻게 보면 우리 삶과 비슷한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금강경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찻잔이라 일컬어지지만 그것은 찻잔이 아니고 다만 차가 머물러 지나가는 그릇에 불과하다는 것. 우리의 삶도 또한 마음과 생각이 머물러가는 그릇처럼 잠시 담겼다 흘러가는 어떤 주머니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가 맛있다고 하지만 그 찻잔에 담기는 많은 종류의 차들이 어, 다른 품성을 갖고 있고, 다른 품성에서 녹차의 맛있음과 하고 오룡차의 맛있음이 같지 않듯이, 하지만 그건 한 잔 차로서 각자의 품성과 특성을 잃지 않는 것에서 우리는 그 차가 훌륭하다고 하고 때로는 그 차가 좋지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차는 항상 똑같은 성질로서 저희들을 대하고 있고, 우리는 그 찻잔을 대함에 있어서 한 잔 차의 의미를 우리가 입가에 머물게 할 때까지 잠시 우리가 사용하는 도구 같은 존재였다라는 것. 이러한 모든 것들이 점차적으로 저의 어, 입가에 맴도는 바람처럼 어, 입가에 맴도는 여운의 차 한 잔, 그것을 전해주는 우리 찻잔, 그리고 많은 차들을 이런 차 저런 차 담아내지만 어떠한 차의 향과 맛도 잠시 차가 머물러 있는 동안에 우리가 이렇게 대할 수 있는 향과 맛과 색이었다라는 것. 그것이 흐르고 나면 그 빈 찻잔에 남는 거는 어떠한 모양도 어떠한 향도 어떠한 빛깔도 없는 그저 찻잔이었다라는 것. 우리도 한 번쯤 되돌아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큰 차칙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것도 대자연 속에서는 그저 큰 대나무의 뿌리였고, 그렇지만 큰 대나무의 뿌리였지만 제가 차칙이라 부르는 순간 그저 차칙이 되고, 차칙이 됐지만 대나무의 뿌리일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부분들, 내가 무엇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이름 지어지지만 그거는 단지 이름일 뿐이고, 세상의 어떤 쓰임과 흐름에 맞춰서 다 모든 것들은 어, 이름 지어지고 쓰여진다라는 것. 쓰임에 의한 이름인가, 이름에 의한 쓰임인가, 우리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차, 아, 오룡차만 마시는 찻잔, 보이차만 마시는 찻잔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간혹 다과는 오룡차만 우려내겠다, 아니면 녹차만 우려내겠다, 용정만 우려내겠다, 이렇게 정해질 수 있지만 그것 또한 저희가 정해서 사용하는 목적에 의해서 정함이지 그것이 그렇게 어, 지어져서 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 우리 한 잔 찻잔에게 다시 한번 저 혼자 질문해보고 그 답을 구해봤습니다. 여러분, 다우 여러분, 어, 휴일날 아침, 음, 여러분과 그러한 어, 방편적인 부분을 한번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최근엔 제가 금강경을 즐겨 듣는데 그 경전을 들으면서 느끼는 바가 그와 같은 느낌이 들어서 오늘 아침에 다우 여러분들과 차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주말 시간 여유 있는 차 한 잔과 함께 하시고 차 한 잔이 그리워지는 가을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차를 드시는지 참 궁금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주말 하루 편안한 오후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